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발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새해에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풍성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좋은 땅을 보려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좋은 땅은 문자적으로는 가나안을 뜻합니다. 그러나 의미적으로는 천국 구원의 완성을 뜻합니다. 그리고 본다는 것은 온전히 경험하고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은 단지 그들의 노예 신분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애굽에서 나와 그저 신분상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구원의 목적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신 목적은 그 구원을 온전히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함입니다. 자유를 온전히 누릴 줄 아는 정말 자유로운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시는 것이 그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목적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온전히 다루고 누릴 줄 아는 실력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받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구원은 종착지가 아닙니다. 구원은 출발선입니다. 그 종착지는 구원을 온전히 누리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거듭거듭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 신명기에서 세 번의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좋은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문자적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홍해를 건넌 순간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미 천국에 들어온 것입니다. 만약 좋은 땅 가나안을 천국으로 생각한다면 모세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됩니다. 신명기는, 신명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는지를 설교하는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명기는 천국 구원에 이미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면 그 천국 구원을 이룰 수 있는지, 누릴 수 있는지를 설교하는 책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천국에 들어가려고 애쓰는 자들이 아닙니다. 천국에 이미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그 천국을 온전히 누리는 자가 되려고 애쓰는 자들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으로 보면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미 주어진 좋은 땅, 구원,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비참한 그리스도인이 있고, 죄 많은 이 세상이지만 좋은 땅, 구원, 천국을 누리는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좋은 땅, 천국과 구원을 누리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미 주어진 이 좋은 땅, 천국과 구원을 누리기 위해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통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하나님을 그들은 어떻게 묘사합니까? 자신들을 미워하셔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애굽에서 인도하신 나쁜 분으로 묘사합니다. 이것은 정말 대단한 오해입니다. 이에 대해 모세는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분. 삼십일 절 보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를 안으시는 분. 삼십삼 절 보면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 갈 길을 지시하신 분. 한마디로 하나님은 너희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미워하셔서 멸하려고 하시는 나쁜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오해합니까? 좋은 땅에 크고 장대한 성에 사는 아낙 자손들이 있는 것을 보고 절대로 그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미워하셔서 멸하기 위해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였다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해서 이제 교육받고 훈련받아서 성장하라고 학교에 보냈더니 학교에는 자기보다 덩치 크고 못된 애들이 많은 것을 본 것입니다. 도저히 그 애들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서 아이가 아버지가 자기를 미워해서 골탕 먹이려고 학교에 보냈다고 원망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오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오해하자 하나님은 너무 섭섭해 하십니다. 그래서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선한 의도를 오해하면 정말 화가 나지 않습니까? 이렇듯 하나님을 진노케 하기 때문에 구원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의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악한 세대의 사람들 중에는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악한 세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오해하여 믿지 않는 세대를 말합니다. 우리가 이런 세대의 사람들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세는 지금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를 노예의 근성 있는 그 모습이 아니라 더 성장시켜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온전히 누리도록 가나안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할 수 있도록 이미 손을 쓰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은 조그마한 시련이 닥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왜 이런 시련을 당하게 하시지? 나를 미워하셔서 나를 망하게 하시려는 것이 분명해. 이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기 때문에 구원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말 구원을 온전히 누리려면 다니엘의 세 친구의 고백처럼 불구덩이 앞에서도 그리 아니할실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시련들은 나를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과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름다운 도자기가 되기 위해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는 시련은 당연한, 거, 당연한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도자기공은 밤을 새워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지켜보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 우리에게 있는 시련을 통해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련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더 온전하게 다듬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인식하여서 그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이 구절을 읽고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순종해야 구원받는다. 순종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런 순종하지 않았을 때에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시지 않습니다. 홍해를 건넌 후, 즉 구원하신 후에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순종을 그들에게 요구하십니다.
노예로 있을 때는 순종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할 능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시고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상태에서 순종함으로 좋은 땅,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순종이 구원의 조건이라면 삼십구 절에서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뭘 순종했습니까? 그들은 순종한 것이 없습니다. 순종이 구원의 조건이라면 모세 역시 좋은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순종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누려야 할 권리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순종이 가능합니까? 순종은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아 죄인이고 원수이고 너무 초라한 노예인 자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으로 비로소 좋은 땅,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존재가 사실 아닙니다. 본질상 불순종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순종이 가능합니까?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의 순종함으로 그리로 들어갈 것이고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할 것이라고 모세는 선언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할 능력이 없지만 여호수아가 그들로 그렇게 만들어서 이스라엘에게 좋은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지도자 여호수아 한 사람의 순종이 모든 이스라엘의 순종이 되게 하셔서 그 기업을 차지하게 하신다는 선언입니다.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우리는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우리 역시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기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이 나의 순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 은혜를 지속하기 위해 예수님의 순종을 나의 순종이 되게 해야 합니다. 순종은 나에게 결코 불편한 것이 아니라 가장 유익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예수님의 순종하심을 의지하여 순종할 때 정말 그 구원의 감격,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 모든 순간, 모든 상황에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좋은 땅 천국 구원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경솔한 회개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회개는 자신이 범죄하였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불신하여 자신의 생각대로 행하는 것이 죄입니다. 이제 자신의 죄를 깨달았으면 자신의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사십 절에 보면 가나안으로 들어가라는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오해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신 하나님은 그들을 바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다시 온전하게 하시기 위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홍해길을 따라 다시 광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또 불순종합니다. 겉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회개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범죄하였다고 자백합니다. 그래서 명령하신 대로 올라가서 이제 싸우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대적에게 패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십니다. 이미 광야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자신들의 생각으로 이제 돌이켜 싸우려고 합니다. 다시 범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솔한 회개입니다. 경솔한 회개는 현재 자신의 곤란한 상황을 면피하기 위해 하나님을 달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달래면 달래지는 우상처럼 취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행위를 정말 싫어하십니다. 자신의 상황을 바꾸려는 의도로 행하는 회개는 정말 경솔한 짓입니다. 하나님을 기만하는 짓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못 누리게 하는 장애물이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범죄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면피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바꾸려는 의도를 가지고 하는 회개가 진중한 회개입니다. 회개를 통해 곤란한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순종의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 회개가 구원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정말 안타까운 결론입니다. 그들이 머물렀던 날수 사십 일대로 사십 년을 머문 것입니다. 십 일이면 갈 길을 사십 년 동안 못 간 것입니다. 정말 안타깝고 억울한 결론입니다.
안타깝게도 좋은 땅을 기업으로 받았지만 누리지 못하여 가데스, 즉 세상에서 사십 년을 허송세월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그 구원의 감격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인생을 허송세월하는 그리스도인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미 주신 좋은 땅, 천국 구원을 누리기 위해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고 바로 알아 하나님을 믿읍시다. 시련 앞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셔서 멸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죄인 되고 원수인 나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셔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읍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그리고 때때로 범죄할 때에 진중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귀를 기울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시다. 그래서 겨우 구원을 받은 단계의 신앙에서 벗어나 구원을 온전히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 기도 제목을 읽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구원받은 것에 그치지 않고 더욱 구원을 온전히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함으로 구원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순종이 나의 순종이 되게 하여 구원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경솔한 회개가 아닌 진중한 회개를 하여 순종의 사람으로 성장하여 구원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